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소년브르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흑님이 개최한 코리아 애니멀 포럼에 와가지고 한번 파충류를 볼 거예요. 잘하면은 다른 것도 볼 수 있겠죠. 그럼 가시죠. 우와. 헐, 레전드.
얘는 다 독이 있는 아이들이어서 관상용 동물이지 만지실 수가 없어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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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우와.
블랙 기간티아.
우와. 얘는 블랙 기간, 네, 맞아요.
블랙 기간티아.
블랙 기간티아예요.
헐. 기간티아요.
잘하시네요.
기간티아 진화다. 헐. 이걸 실제로 만날 줄이야. 크기. 우와. 근데 크기가 이 정도.
이거는 지네.
겁나. 지네래. 우와. 아니, 어떻게 초반부터 이럴 수가 있냐고. 와, 이거 외국의 공벌레.
네, 얘는 게스트로이예요.
어허.
네, 게스트로이라고 이렇게 노란색 점이 알록달록 예쁘게 있어요. 조금 다른 콩벌레들보다 조금 덩치가 커요. 다른 것도 보여드리면, 요거는 이제 입문자분들이 가장 입문을 많이 하시고 키우기 되게 쉬운 판다킹이라는 친구고요.
우와, 크기가 있다마네.
네. 요 아이는 근데 다 크진 않았는데 원래 크기도 게스트로이보다는 조금 작아요.
네.
집이 많이 좁아요? 저쪽에 있는 카펫 파이톤도 지금은 통신을 했는데 볼파이톤보다 길이가 2배 이상 길어요.
우와, 이거 파이톤 종류들이래요. 와. 헐. 여기 테구.
어떤 동물이요?
테구다. 블루 테구라고 하네요.
볼파이톤이요? 아, 요 친구요? 요 친구는 한 30년 정도 살아요. 한 15년에서 20년 정도 살아요.
아, 귀여워.
단편적으로 제가 지금 데리고 있는 나이 가장 많은 암컷이 12살인데 아직 산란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20년 정도 산다고 보시면 돼요. 네? 어떤 게?
우와.
이 친구는 80마우스. 80마우스랑 이 옆에 귀엽죠?
이름
네.
사람 손을 워낙 좋아해서 패딩은 미끄러워서 한쪽만 벗어주면 돼요.
우와. 아.
다 벗을 필요 없어요. <laughs> 귀엽죠?
우와. 네, 엄청 귀여워요.
이렇게 팔을 쭉 뻗어주면은 아마 여기로 올라갈 거예요.
보고 맞죠? 친구가 이제 집이 되는 거야.
귀여워.
진짜 귀엽죠? 자, 일로 와. 거기까지 올라가면 안 되고.
사슴벌레가 있어요, 강사. 여기도 있어요. 얘네들은 턱이 엄청 뭐 있는 애예요. 분명은 그냥 사슴벌레예요. 사슴벌레.
이건 췌장 왕사슴벌레.
와, 엄청나게 독특한 도마뱀이에요. 헐, 엄청나요. 꼬리 길이만 제 손바닥만 해요. 헐. 알록달록한 뱀입니다. 엄청나게 알록달록하고 화려한 색깔이에요. 근데 저희 pixie frog, 엄청 큰 pixie frog. 지금 이거 아프리카 왕달팽이죠? 와, 엄청 크다. 우리나라 달팽이 이 껍질도 안 되는데.
여기 들었다 이제.
점액으로 내 손이 접히고 있어.
피부 좋아져.
굉장히 조그만한 거는 집에 가서 많이 죽어요.
팩맨.
근데 요 사이즈는 죽일 수가 없습니다. 조련사가 많은 애들이긴 한데 요 사이즈 되면은 죽일래야 죽일 수가 없어요. 나루토에 나오는 튼튼한 애들입니다.
팩맨이에요, 팩맨.
잘 먹고 잘 싸고 잘 물고.
와.
<laughs>
지금 terrarium과 vivarium이 있는데요. terrarium은 식물만 키우는 거고 vivarium은 동물도 함께 키우는 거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red-eye armored skink가 있습니다. 드래곤 길들이기의 주인공이죠. 슬리슬리.
건들지 말래.
물을 먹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심쿵을 해버리겠습니다. 아, 눈물 나겠어. 귀여워. 엄청나게 큰 토끼들입니다. 엄청 커요. 손바닥보다 큰.
더 커요. 한 소형 강아지 정도 커요. 한 요 정도 생각하면.
헐. 라이오?
부드럽다. 와. 와. 너무 귀여워. 여기 신기한 도마뱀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끼개구리도 있고, 근데 얘네들 꼬리가 주걱처럼 생겼는데요? 이름이 엔켈 leaftail이라고 합니다. 아, leaftail gecko. 그 나뭇잎.
Gecko예요.
아, 등에 leaftail gecko가 있었습니다. 살아있어요? 도마뱀이 이따만해요. 팔뚝만해요. 너무 큰데? 뭐지? 뭔가 너무 크니까 너무 엽기적인데?
카멜레온.
네. 여기 지금 팬서 카멜레온이 있습니다. 팬서다.
오히려
아니야.
거슬려.
뱀이다, 뱀.
아픈 건 아니, 그렇게 아픈 건 아니지.
아, 티모.
손에 올려봐도 돼요, 얘? 어? 어? 목에 걸어봐도
어머니, 친구 보험 들었죠?
아니요. 목에 걸어봐도 돼요?
걸어줄게요. 느낌 어때요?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시원해? 아, 시원하진 않아?
더워요.
더워요? 여기 봐봐.
아, 이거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친구는 호주 올리브 파이톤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여기 위에는 호주 대표적인 도마뱀인 shingleback skink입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호주 하시면은 캥거루나 코알라는 떠올리시는데 어떤 파충류가 있는지 잘 모르셔서 호주 친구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자기야, 덕후가 크면 이 정도 사이즈야. 딱 저 정도 사이즈.
다양한 종들이 있으니까 천천히 구경하세요.
그래서 새끼가
감사합니다.
근데 별로 성은 없나 봐. 보통 데려오시.
이건 엄마가 키울 수가 없어. 엄마가.
알아도 맞아 거의 5분 만에
Oh my god.
걸렸어. 너는 니 돈 아까워서 엄마가 해주면은 되는데.
진짜 아니, 확신이 없는 거야. 내 통장에 그만큼 있나? 이러는 거지.
있어요 없어요? 말씀해주세요.
있어요.
좀 좋네. 할래? 할 거야?
네가 알아서 해. 나는 자리는 만들어줬어.
하는 건 좋아.
어떻게 하겠다고? 누구를?
일단 한 조금 네가 나.
네가
자, 저는 결과적으로 leopard gecko를 샀습니다. 너무 좋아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